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내가 전한 그 말을 우리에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냄과 장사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명 형제에게 즉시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나사렛에서 나타난 같은 그들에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우리 함께요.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부활의 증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최대 절기라 할 수 있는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왕의 부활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15장 전체를 제가 한 달 정도 한 살펴볼 계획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부활에 관해서 제대로 좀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개척한 교회였습니다. 이후 3차 선교 여행 중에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교회에 여러 문제점들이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전달했어요. 이에 대한 답변이 바로 고린도 전서예요. 편지죠. 파당과 분쟁의 상황, 도덕적인 문제, 음행과 세상 법정에서의 소송, 혼인과 이혼, 성만찬과 은사 사용의 문제 등이 기록되어 있어요.
한 교회에서 어떻게 이토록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 의아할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13장에서 제가 부임 직후에 몇 개월간 설교했던 우리가 사랑을 집중적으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15장에서 부활이라는 한 주제에 전념하여 편지를 기록해요. 13장은 사랑장, 15장은 부활장이라는 별명이 붙어있죠. 성경 전체에서 부활에 관해서 이토록 폭넓게 다룬 곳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는 복음을 잘못 이해한 데서 비롯된 것이죠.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이 죽음과 부활이 두 기둥으로 세워져 있지 않은 복음은 반쪽짜리 복음에 불과합니다. 심장이 혈액을 온몸의 각 기관에 공급하여 생명을 주는 것처럼 부활은 복음의 진리 전체에 생명을 공급하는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부활은 기독교의 중심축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모든 다른 진리는 의미가 퇴색하고 맙니다. 우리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죠. 죽은 예수님 통해 나아가는 거 아닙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허물어져요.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별 차이가 없을 겁니다. 교회는 아마도 여러 사람들의 철학과 신학으로 채워졌을 거예요. 초대교회는 탄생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은 뭡니까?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재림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재림도 없어요. 성경의 모든 진리를 진리되게 하는 것이 부활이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뭐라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9장 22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죽기 전에 이미 자신의 부활을 아셨고 예고하셨어요. 주님 부활하지 않았다면 그분의 말씀은 거짓이 되었을 겁니다. 우리 거짓말하는 예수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내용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11장 25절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미 자신은 부활이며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믿는 자도 죽어도 살 것이라 하시면서 우리의 부활까지도 이미 시사하고 계셨다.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사도들은 죽은 예수 전한 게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 제가 읽습니다. 여러분이 악한 사람들의 손을 빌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에 붙들려 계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3장 14절 15절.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거절하고 오히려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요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으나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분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다 이 일의 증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예요? 부활의 증인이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목격한 자들의 신앙은 세상의 비웃음과 조롱과 죽음의 위협에도 지금까지 소멸되지 않고 전 세계로 퍼져왔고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것이죠. 여러분, 사탄이 교회를 향해 퍼붓는 가장 큰 공격은 바로 이 부활이에요. 이 부활만 제거하면 기독교는 힘을 잃게 된다는 것을 사탄은 알고 있어요. 예수님 부활하지 않았다면 주님은 한 사람의 인간이었을 뿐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었고 신은 죽지 않으니까요. 또 복음의 능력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는 것인데 예수님조차 죽었다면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는 이 복음은 복음의 능력 자체가 거짓이 되는 것이죠. 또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증거가 돼요. 자, 로마서 1장 3절 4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복음은 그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분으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시고 거룩한 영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인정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으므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되신 거예요. 부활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고린도전서 15장 17절 19절 제가 읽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하셨다면 여러분의 믿음도 헛되고 여러분은 죄 가운데 여전히 있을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도 망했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이 세상뿐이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이 가짜라면 우리의 믿음도 가짜고요. 우리는 죄 용서도 받을 수 없고 이미 예수님을 믿고 세상 떠난 사람들은 다 망한 것이다. 우리는 다 지금 종교 쇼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역시 예수라는 가짜 하나님께 속은 것이다. 부활이 없다면. 결국 우리는 뭐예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거죠.
자, 로마서 10장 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 이것을 믿어야 구원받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는 올바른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근데 현 시대에는 많은 공부 좀 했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런 목사들, 신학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존 도미닉 크로산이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이 글을 한번 보여주세요. 예수의 부활은 단 하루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루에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예수의 추종자들의 몸부림을 반영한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가 사람에게 나타나신 이야기는 교회 안에서의 주도권 다툼을 위한 문학소설에 불과하다. 교회에서 권력을 잡기 위해서 부활의 주님을 자기가 봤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했다는 거예요. 부활은 예수가 지속적으로 임재해 계심을 표현하는 은유일 뿐이다. 그럴듯하잖아요. 임재해 계신 게 아니라 주님은 죽으셨다가 실제로 부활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님의 육체가 부활한 것이 아니고 주님은 그냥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신 것이다. 그분의 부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가 중요하지 않냐. 이런 게 바로 이단인 거예요. 뭔가 그럴듯하게 빛의 천사로 가장해서 다가오는 것이죠. 간사한 뱀의 속임수일 뿐이다. 자, 이 고린도 교회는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은 것은 아니었어요. 이 성도들이. 이 고린도 교회는 쭉 읽어보면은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진 않았는데 자신들의 부활에 관해서 좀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걸 질문한 거예요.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서 어떤 확신을 주려고 사도 바울이 논증한다기보다는 너희도 부활할 것이다. 이것을 주로 논증하는 것을 여러분이 몇 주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서도 물론 이야기하는데 나중에 있을 우리의 부활의 첫 단추로서 그 증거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제시합니다. 자, 그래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인 이유를 오늘 11절까지 말씀에서 5가지를 제시합니다. 자, 첫 번째, 그들에게 전해준 복음이 바로 부활을 증언한다는 거예요. 1절 말씀이죠. 너희가 믿고 있는 복음 안에 부활의 진리가 이미 담겨 있다.
부활의 가르침은 그들이 이미 받은 것이었다. 그런데도 그들 중에는 부활을 올바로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말씀. 자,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느냐. 그래서 바울은 1절에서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라고 하는데, 여기 알게 하노니 공동 번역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되새겨 주려고 한다. 새 번역은 일깨워 주려고 한다. 현대인은 다시 한번 여러분을 깨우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너희에게 전해주었던 복음 속에 이미 포함되어 있던 부활에 관한 내용을 확실히 너희 마음에 심어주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미 믿고 있는 복음 속에 부활이 담겨 있다. 그것을 이미 너희가 믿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그 복음 가운데 이미 서 있지 않느냐. 여러분 성경을 다 펴셨어요? 1절 보면서 들으셔야 돼요. 그게 1절의 의미예요. 제가 여러분 매주 부활 얘기 안 꺼내도 여러분 주님의 부활을 믿으시잖아요? 부활하신 주님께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죠? 우리 곁에 주님의 부활이 늘 함께 하시죠? 부활의 주님이. 초대교회는 유대교와 달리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렸잖아요. 왠 줄 아세요? 아시죠? 주님이 주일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매주가 부활주일이에요, 사실은. 저와 여러분 역시 이미 부활의 주님을 믿고 있다. 우리는 이미 주님의 몸된 교회에 속해 있잖아요. 어떻게요? 복음을 믿음으로. 그 복음에는 이미 그리스도의 부활도 담겨 있지 않냐. 너희는 부활을 이미 믿고 있다. 2절, 내가 너희에게 전했던 복음, 너희가 받은 복음 자체가 부활의 복음인데 내가 전한 그 복음을 굳건하게 믿고 지키면 너희는 구원받을 것이다. 반대로 부활의 복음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결국 우리 인생의 결말은 여러분 구원받거나 받지 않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요. 주님은 구원받을 자와 그렇지 않을 자가 있다는 것을 성경 곳곳에 정말 자주 말씀하셨어요. 알곡이 있고 가라지가 있어요. 양이 있는데 비슷한 염소가 있대요. 우리가 다 알곡이고 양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고 하셨어요. 등불과 기름을 함께 준비해야 되는데 어떤 어리석은 처녀들은 정작 기름은 준비 못한 거예요. 등불은 있는데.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인데요. 나중에 주님 배반하고 자신의 탐욕을 따라가지 않았습니까? 주님이 부활하시건 말건 별난 관심 없다 이러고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의 믿음은 나중에 거짓으로 드러나고 쓸모없는 믿음이 될 거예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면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믿음이 가짜임을 드러내시고 쫓아내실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이미 받은 복음 안에 부활이 있고 그 부활의 복음을 굳건하게 믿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두 번째, 성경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죠. 3절, 4절이에요. 당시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겠죠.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죽음과 장사 지냄과 부활에 관한 말씀이 여러 곳에 사실은 예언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다가와서 뭐 하셨어요? 말씀을 풀어주셨어요. 누가복음 24장 읽어드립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정말 미련하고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구약 성경을 더디 믿는구나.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느냐 하시고 모세와 모든 예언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자기에 관해 모든 성경에 기록된 것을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다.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들은 예수께 다가와서 당신이 진짜 메시아면 뭐 보여달라고 그래요? 표적 좀 보여달라. 그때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하시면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듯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에 있으리라. 그리고 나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왔듯이 나도 살아날 것이다. 주님은 자신의 부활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요나의 표적이에요. 그것이 바로 내가 너에게 주는 진짜 중요한 표적이다. 이 엄청난 말씀을 그들에게 주신 거죠. 이렇게 여러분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살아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분명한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았죠. 그렇게 주님은 성경대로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고 3일 만에 살아나셨다. 이 성경 자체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다. 세 번째 부활의 증거는 바로 5절, 6절에 등장하는 목격자들이에요. 여러분, 뺑소니 사건, 목격자가 절대적으로 중요하죠.
탄핵 판결에서도 증인의 증언이 아주 유효했죠. 다른 범죄도 전부 마찬가지예요. 법정에서 정직한 목격자들의 증언은 지금도 가장 신뢰받는 증거예요. 예수님은 부활 후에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이셨어요. 중요한 거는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기로 선택한 사람들에게만 보이셨고 그 외에는 누구에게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셨어요. 빌라도나 헤롯이나 자신에게 채찍질하고 못 박던, 침뱉던, 조롱하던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자신을 나타내면 참 통쾌하고 고소할 텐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저 같으면 나타나서 나 부활했다. 너네 이제 죽었다. 내 진노를 쏟아 부으리라. 이럴 것 같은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사도 중에 게바에게 가장 먼저 보이셨어요. 언제 어떤 상황인지 모르는데 왜 베드로에게 가장 먼저 나타나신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그의 실패 때문인 것 같고 장차 초대교회의 굵직한 지도자가 될 인물이기에 먼저 보이신 것 같아요. 베드로가 부활의 예수님을 볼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베드로야말로 부활의 주님을 배워야 할 필요가 가장 컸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요. 자, 그리고 12 제자에게 보이시죠? 여러분, 사도들의 12 제자를 사도라고 하잖아요. 아주 중요한 자격 요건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부활의 주님을 목격하는 것이어야 해요. 자, 우리 사도행전 1장 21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늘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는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해야 됐다. 이 부활의 증인, 사도들의 가르침이 바로 교회의 기초가 된 것이에요. 그리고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게 보이셨다. 양적인 면에도 참 압도적인데 성경은 이들이 누구였는지 어디에서 배웠는지 기록해두지 않지만 이들을 언급한 것 자체가 여러분 초대교회가 탄생할 그 당시에 이들은 잘 알려진 인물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쓴 게 주후 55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20년은 지난 때예요. 33살에 돌아가셨으니까. 근데 지금까지 대다수의 증인이 뭐라고 해요? 살아있다고 말하잖아요. 물론 먼저 세상 떠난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바울은 주님의 부활에 관해서 그들에게 물어봐도 좋다는 거예요.
그들이 아직 살아있지 않냐라고 말하는 것이고, 이렇게 많은 증인의 목격으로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함을 증언하고 있다. 7절에는 야고보에게 나타나서 누구죠? 주님의 동생이에요. 야고보는 아시듯 처음에는 자기 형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어요. 공생애 보면은 복음서에 예수님 미쳤다고 가족들이 막 잡으러 다녀요. 주님도 만나지 않아요, 가족들. 어쩌면은 가장 설득력 있는 증인이죠. 예수를 처음에 안 믿었었던 동생이기에. 여러분, 우리 집에 나와 같이 크고 자란 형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면 그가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러나 그는 부활하신 형님을 보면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게 되었어요. 야고보는 야고보를 믿음으로 인도한 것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다. 자, 네 번째 부활의 증거는 바로 사도 바울의 증언이에요. 8절이죠. 그는 독특한 증인이죠. 이 사람 12 제자가 아니었어요. 예수님 육신으로 계실 때 예수님 본 적이 없어요. 500여 증인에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는 오히려 예수가 부활했다고 외치며 탄생한 교회를 앞장서서 박해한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주님은 그를 만나 주셨어요. 그것도 스데반의 순교에 앞장서고 증인이었죠. 교회를 핍박하고 사람들 때려잡으러 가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직접 나타나셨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 박해했는데, 교회를 박해했는데 왜 나를 박해하느냐? 교회는 주님의 몸이고 주님은 교회의 머리이기 때문에 교회를 박해한 것은 곧 주님을 박해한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만삭되지 못한 자, 낙태나 유산처럼 스스로 살아남을 수 없는 생명을 말하는 단어인데 자신의 무가치함과 자격 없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부활의 주님을 만날 만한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자라는 의미로서 자신을 만삭되지 못한 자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런 자격 없는 나에게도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다. 내가 증인이다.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 봤다. 이 바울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못 봤기 때문에, 실제로 부활한 주님을 못 봤기 때문에 그의 사도권에 대해서 성경 곳곳에서 끊임없이 공격을 받거든요.
그럼에도 나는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라고 고백하죠. 갈라디아 우리 1장 1절. 자, 시작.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그의 사도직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스데반의 순교의 증인이었고요. 교회를 박해한 자신의 과거로 인해서 늘 자신을 작게 여겼어요. 내가 박해하던 교회를 내가 바울이 가장 많이 세우게 되는, 교회를 가장 많이 개척한 사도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9절, 10절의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그는 다른 사도보다 자신이 더 많이 수고했다고 진심으로 말하면서도 서둘러 이야기하죠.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 모든 것은 부활의 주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부활의 증거는 11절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이 번역을 잘해가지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일한 사람이 나든 그들이든 우리가 다 부활의 소식을 전하였고 이것을 믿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마지막 증거는 나나 그들이나 바울도 그렇고 12 사도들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전한 것이 주님의 부활이었고 너희도 이것을 믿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부활에 관해 새삼스럽게 의문을 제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사도들이 늘 전파했던 복음의 핵심은 주님의 부활이었어요. 부활을 근본에 깔고 가는 것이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 것인가, 이게 그들의 소망이었어요. 그리스도가 어떤 곳에 전해지든 어떤 사람에게 전해지든 그들의 가르침의 핵심은 예수님의 부활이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믿으시죠? 안 믿으면 곤란합니다. 우리는 죽은 예수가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곧 다시 오십니다. 만약에 부활이 조작된 것이면 기독교는 이미 거짓으로 판명되어서 2000년 전에 시작도 못하고 금세 망했을 거예요. 세상이 교회를 그렇게 많이 박해했는데 지금도 교회, 여전히 전 세계의 교회가 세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중동 아시아, 남미, 아프리카 이런 나라는 기독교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하고 있어요. 그 영상들 한번 찾아보세요. 한 번 모이면 100만 명씩 모여요, 사람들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몇 주간 이제 부활장이라고 하는 15장을 전부 설교할 텐데 주님의 부활이 얼마나 중요하고 영광스러운 사건이며 우리에게 정말 큰 소망과 기쁨이 되는지 여러분 깨달아 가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